대한민국 소버린 AI 오 대 거인의 기술 성적표와 운명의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전 세계는 AI 주권 전쟁 중입니다. 단순히 남의 모델을 빌려 쓰는 것을 넘어 우리만의 언어와 문화를 담은 파운데이션 모델을 갖는 것은 국가 생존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네이버, SKT, LG, 업스테이지, NC소프트 등 오 개 팀을 선발해 지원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선택과 집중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십이월 말 평가를 통해 한 팀이 탈락하고 나머지 사 개 팀만이 이천이십육 년 최종 고도화 단계로 진입합니다. 과연 각 기업은 어떤 성적표를 들고 이 자리에 섰을까요? 이 영상의 목적은 누가 더 뛰어나다, 누가 떨어진다를 단정하는 것이 아니라 각 기업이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정부 과제의 방향과 얼마나 잘 맞는지, 그리고 현재 기술적 위치가 어디쯤인지 정리하는 데 있습니다. 먼저 정부 AI 국책과제의 기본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국책과제에서 정부가 반복적으로 언급하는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소버린 AI, 공공산업 현장 활용, 지속가능한 운영 구조, 해외 의존도 축소. 단순히 성능이 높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에 실제로 적용 가능한 에이아이가 핵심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을 염두에 두고 각 기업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소개할 기업은 네이버 클라우드의 하이퍼클로바 X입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는 국내에서 가장 먼저 대규모 언어 모델을 상용화한 기업입니다. 네이버는 가장 먼저 omnimodal이라는 카드를 꺼냈습니다. 단순히 글을 읽는 에이아이를 넘어 인간처럼 보고 듣고 말하는 일체형 모델을 완성했습니다. 하이퍼클로바 X 띵크는 복잡한 사고 과정을 스스로 추론하며 정답을 찾아냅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와 체결한 디지털 트윈 및 AI 협력은 한국형 에이아이가 글로벌 시장에서 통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근거입니다. Omnimodal 모델은 공공행정산업 영역 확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공공기관에 클라우드를 납품한 경험이 있으며 보안 안정성 측면에서 검증된 사업자이며 장기 운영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다만 논리적 추론이나 연구 성과 중심의 성능 경쟁보다는 플랫폼 안정성과 활용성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의 핵심 강점 요약. Omnimodal, 하이퍼클로바 X, 한국어 최적화, 글로벌 sovereign AI 수출. 서울대 언어학과와 공동 개발한 코볼트 칠백 지표에서 한국어 이해도 부문 압도적 일 위를 유지 중입니다. 두 번째 소개할 기업은 LG AI 연구원 엑사원입니다. LG AI 연구원은 이번 참여 기업 중 연구 중심 성격이 가장 뚜렷한 조직입니다. 엑사원 사 점 영의 주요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엑사원 브이알, 이미지를 시각 정보 그대로 이해하고 텍스트와 동시에 맥락을 결합시킵니다. 두 정보를 하나의 추론 과정으로 처리하는 겁니다. 이 차이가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데 매우 유용합니다. 텍스트와 이미지를 동시에 처리하는 세계 최초의 양방향 multimodal 에이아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엑사원, Deep, 논리적 추론, 고난도 문제 해결, 복잡한 reasoning, 수학 코드, 심층 질의 답변, 긴 문맥 대화를 이해하고 고차원적 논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언어 중심, 고난도 구조적 분석 능력이 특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추론 분석 성능에 전문화된 모델입니다. 정리하면 엑사원, 딥 논리 엔진, 엑사원 브이엘 multimodal 엔진, 오픈소스 공개를 통한 글로벌 검증받았으며 특히 제조, 바이오, 금융 등 전문 산업 도메인에서의 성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엘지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똑똑한 비서를 넘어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최신작 엑사원 사 점 딥은 논리적 추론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화학 구조식을 이해하고 수조 개의 논문 데이터를 분석해 신소재를 제안합니다. 전 세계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허깅페이스, 허깅페이스에서 엑사원 삼 점 영 모델은 누적 팔백삼십만 건의 다운로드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엘지의 기술적 신뢰도가 이미 증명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다만 일반 사용자 서비스 경험은 제한적이며 상용화 모델보다는 기술 기준 제시자에 가까운 위치입니다. 세 번째 소개할 기업은 에스케이텔레콤의 에이닷엑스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에이아이를 서비스 관점에서 접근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에스케이티는 에이아이가 실제 우리 삶에 어떻게 녹아드는지를 보여줍니다. 그 중심에는 통신 특화 모델 텔코 엘엘엠이 있습니다. 일반 엘엘엠은 통신 용어나 상담 맥락을 이해하기 어렵지만 에스케이티의 모델은 통신사에 최적화되어 네트워크 관리와 고객 응대에서 타 모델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 효율을 보입니다. 개인 비서 서비스 에이닷의 월간 활성 사용자 천만 명 돌파는 모델을 개선하기 위한 실생활 데이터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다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번에 에스케이티는 한국어와 더불어 추론 능력을 대폭 강화한 모델인 신규 모델 에이닷엑스 삼 점 일을 공개 오픈소스로 개방하며 국내 AI 생태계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국책과제 수행을 위해 반도체부터 서비스까지 아우르는 full stack AI 역량을 결집했습니다. 네 번째 소개할 기업은 업스테이지의 솔라, 솔라입니다. 에스엘엠 소형 언어 모델의 강자, 서강대 평가 일 위를 받은 기업입니다. 최근 서강대 연구팀의 수능 문제 풀이평가에서 국내 기업 중 유일하게 오십 점을 넘기며 압도적 일 위 기록했습니다. 타 기업은 이십 점대를 받았습니다. 이 점을 받은 기업도 있고요. 업스테이지가 가지는 강점은 작지만 강하다. 가성비와 효율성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며 스타트업 특유의 속도감입니다. 업스테이지는 비투비와 문서 AI 분야에 집중한 기업입니다. 공공금융, 법률처럼 문서 기반 업무가 많은 분야에 즉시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생각해볼 경우의 수는 대기업들 사이에서 체급 차이를 극복하고 장기적인 파운데이션 모델 개발을 지속할 뒷심이 있는가 입니다. 하지만 최근 성능 지표가 좋아 생존 확률 급상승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업은 엔씨소프트의 바르코입니다. 바르코는 다른 기업들과 출발점이 다릅니다. 바르코의 성격은 게임 AI, NPC 대화, 멀티 에이전트, 행동 기반 에이아이입니다. 이는 문서 지식 중심 에이아이가 아니라 상호작용 시뮬레이션 중심 에이아이입니다. 대규모 에이전트 시뮬레이션이나 복합 상황 대응 모델로서 훈련 시뮬레이션 분야로 확장 가능합니다. 다만 게임 업계의 거인 엔씨소프트는 실용성 증명이라는 숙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자사의 쓰리디 모델링 생성 AI 바르코 쓰리디를 인디게임 개발 공모전에 무상으로 제공하는 강수를 두기도 했죠. 이는 개발자들이 실제 현장에서 기술을 써보고 효용성을 느끼게 하겠다는, 즉 실사용 환경에서의 기술 우위를 증명하겠다는 승부수였습니다. 바르코 쓰리디로 글로벌 경쟁력 있는 서비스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십이월 말 평가의 핵심 잣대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 기술적 성능 수학 추론, multimodal. 이. 실제 산업 적용 사례. 삼.
글로벌 경쟁력. 한국어 능력은 오 개 기업 모두 상향 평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수학 문제 해결이나 논리적 추론에서는 여전히 격차가 존재합니다. 정부는 이 격차를 가장 빠르게 줄일 수 있는 팀을 선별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마지막 문. 누군가는 탈락의 고배를 마시겠지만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오 개 기업이 지난 육 개월간 쏟아부은 노력은 이미 대한민국 에이아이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살아남은 사 개의 거인은 더 큰 전장으로 나갑니다. 이번 국책 AI 과제는 최고 성능 에이아이를 뽑는 과정이 아니라 국가가 어떤 에이아이를 필요로 하는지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십이월 말 어떤 결정이 나오든 그 결과는 기술 수준보다 정책 방향을 더 많이 반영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도 이 변화가 한국 AI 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차분하게 계속 짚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AI 기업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